자, 예제 일 번. 예제 일 번 롤의 정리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롤의 정리가 뭐였죠? 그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미분 가능할 때 열린 구간 에이비에서 열린 어, 그 미분 가능할 때 에프에이와 에프비가 어, 같으면 에프씨가 영인 게 존재한다는 말이지. A와 B 사이에. 자, 말은 이렇는데 자, 그냥 우리가 쉽게 말해서 F'의 C가 존재한다는 거잖아. F'C가 영인 게 어디 사이에? 주어진 구간 사이에서 존재한다는 게 롤의 정리입니다. 다시 F'C가 영인 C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어디 사이에서? 주어진 구간 사이에서. 물론 에프엑스는 연속이고 미분 가능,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니까 미분 가능하고, 아시겠죠? 자, 그래서 F'의 X, F'x는 뭐고? 자, 얘가 이엑스의 제곱, 이엑스의 제곱, 아, 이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자, 그래서 F'의 C는 어떻게 되노? 이씨 마이너스 사가 영이 되는 C가, C는 얼마입니까? 이죠. 자, 얘가 일하고 삼 사이에 있는 거지, C가. 그죠? 자, 일하고 삼 사이에 있는 C를 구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C가 일하고 삼 사이에 있으니까 답은 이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 번도 F'x를 구해보면 얘는 삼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엑스가 되겠지. 자, F'의 C가 삼씨의 제곱 마이너스 육씨가 영인 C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삼씨로 빼내면 C 마이너스 이가 영이다. 그래서 C는 영하고 C는 이가 되겠는데요. 자, 이 C가, 자, 이번에 조금 잘 봅니다. 자, 여기에서, 음, 이 이는요, 여기 끝점에 걸리잖아. 끝점. 끝점에서는 미분 가능한지 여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죠? 함수를 다 그렸으면 알 수가 있는데, 자, 그래서 얘는 이 사이에 들어가는, 자, 영만 되겠지. 어디 사이에서? 마이너스 일과 x가 이 사이에 있는, 이 사이에서 존재한다는 말이니까 c가 뭐가 된다? 영이 된다. 이는 아닙니다. 알겠죠? 이는 아니고 영인 이 사이에 존재하는 c만 존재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에 있는 c 이꼴 영만 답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